아니, 아직이요. 쏠게요.
네, 그, 어, 쏘셨네.
이거 애들 물려온다 한 표 간다.
<laughs>
와, 드디어, 드디어 쏜다.
어, 깜짝아, 레드 존.
아,
뭐야, 기절하셨네.
뒤에, 뒤에.
전 주황, 주황핑 갈게요.
그나마 가까운 데가?
됐다.
네, 여기까지 가면 너무 멀어서.
여기도 차고집이긴 한데, 저 노란 핑.
네, 거기 차고집, 여기 차고집, 빨간 핑 저기 두 개.
저희 최종적으로 가는 곳이 야스나인가요?
네, 야스나야.
예.
네, 여기 갈게요, 저는.
와, 이거.
아, 그럼, 그럼 저도 그냥 여기 갈게요. 여기, 여기 경쟁이 너무 심할 것 같아.
전 상남자답게 포친키 떨어져서 차고 털고 가겠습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그래놓고 꼭, 꼭 죽어요.
포, 포친키 차고 없으면 완전, 차 없으면 그거 완전 거의 싸워야 되는데.
아닐 거예요.
그러면 저 하늘, 하늘핑, 하늘핑이 몇 번이지? 팔 번? 팔 번님하고 제가 같이 할게요.
오케이.
<clears throat> 저, 그럼 하늘핑으로 각자 일단 차 찾아서 나 블럭.
살아서 봅시다. <laughs>
아,
삼 번은 요 포친키에서 일 대 팔, 일 대 팔로 여포하시면 되겠다.
와.
<laughs>
<laughs> 그러면은 뭐, 와.
아, 진짜 차 없으면 욕구해야 돼요, 저기는.
사 번님,
일 대 팔로.
네?
사 번님, 우리 가죠. 거기는 무조건 차 있어요. 차 없어 배 타고 가면 돼요.
네, 맞아요.
아, 그러네.
가자!
네, 가끔 없을 때도 있더라고요, 저기.
가자. 나 근데 피 넘어와서 누가 자기 피인지 모르겠다.
차고하러 가자! 전 싸울 목적이 아닙니다, 전혀.
나는 미드필래.
어, 차 경쟁이.
은근슬쩍 오 번님 방향 틀으셨는데,
은근. <laughs>
에?
아, 피 색깔 구분이 안 된다.
와, 포친키. 한 세 팀 보이는데?
와.
열 남, 열 남았다.
오우! Yes!
오케이.
안녕, 친구들.
다시 했어요? 다시요?
형 간다!
학교, 학교 로족 한 팀, 학교 로족 한 팀.
차, 차 뺏겨 확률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있진 않고.
차 없어요. 차 여기 없어요. 밑으로 가야 돼.
일, 일 번 여기 차 없는데, 알, 알아서 찾아서 갈게요.
팔 번님, 거, 아니, 팔 번이래. 사 번님 거기 있어요?
예.
삼 번 살았습니다, 여러분. 삼 번 살았어요.
아, 야, 근데 잠깐, 저기, 저기까지 끌고 있어. 너무 멀어.
나 떨궜네.
이쪽 필요하신 분 이쪽, 여기 이쪽. 주황핑.
넣어버렸죠, 근데.
와, 저기 떨궜네.
딱 봐도 먹으러 가신다.
가야지.
이번에
전, 전 일반 보급 먹으러 갈게요. 여러분 안녕.
카페 터신 분 없죠?
네.
어, 카구다.
어, 보급, 보급 확인. 보급 찾았다, 드디어.
잘하셨어요.
<laughs>
네. 졸라 힘들었어요.
와, 이거는 저 투에이알 아니면은 박스 하나. 아니야.
뭐 나왔어요?
딱 봐도 엠이사?
아, 저 아직 안 갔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여기선,
에미사구나.
도착.
여기선 람보 나오면 좋은,
도착, 도착.
어, 어, flare gun이다.
오.
자기장 안에서 쐈는,
에미사, 에미사.
에미사.
어, 나이스.
에미사 팔 배율.
빨리 토 끼어요. 꼽사리 올 듯.
아, 이거 일, 일반 보급이라 괜찮아요.
일반이라도 오는 애들은
보급이, 아니, 원수구나.
여기 찾기도 힘들걸요?
저거 볼래. 이거 써보고 싶다. 와.
에이알 남, 남으시는 분, 아, A, 에이케이?
어, 역시 스르큰집 더럽게 안 나온다.
와우.
에이알 없으신 분 있어요?
저 지금 에이케이, 에이케이하고 에이케이밖에 없어요.
아, 그래요? 아, A, 에이케이
케 엠포
사진,
없어요.
에이케이밖에 없다고요?
그러니까, 아, 그러니까 에이케이에 지금 떡배긴 한데, 다른 에이알을 못 봐서.
사 번도 없어요.
사진 기자.
사진기자?
도 소음기도 했어요.
에미사 소음기.
와우. 팀원들 영성, 영성자지 마요.
저희 팀원들 사진 찍지 마요. 초상권.
<laughs> 찰칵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저, 저 수직 손잡이 남아요.
팀원들 영정사진은 하지 말자.
예. 나 초상권이라?
영, 영정사진 너무했다, 씨.
잠깐만요, 저 총 좀 쓸게요.
네.
예. 일 번?
예.
올라, 올라가죠?
나와요.
그거 아니에요?
올라가요.
아니, 아니에요.
태워줘요, 저 좀.
한 분 타요, 여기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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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한, 한 분 타요. 한 분, 네, 팔 번, 팔 번 타요.
저.
내려갔다.
오 번이랑 육 번이 타시고, 오케이.
이거 살짝 위험하긴 한데.
뭐야, 이거.
다시 타요.
사번님 개 딸피예요.
저희 빼고 열두 명 남았어요.
오케이.
사번님 근처에 있어요? 걔?
에, 아, 죽었다.
나이스. 와, 매드맥.
오!
뭐야? 아, 깜짝이야.
아, 소리 너무 좋다.
아!
육백육십오.
뭐야? <laughs>
님, 거기서 프라이팬 이거 맞춰봐요.
아, 배율.
빨강색, 삼 번님. 삼 번님 빨강색 맞춰봐요. 아, 나, 나.
육백오십오.
어, 삼 번님 팔 번 맞춰봐요. 프라이팬.
팔 번은 있어요? 오케이.
오.
아, 옆에 맞았어. 다시. 어, 가운데 맞았.
지금 홀?
에이알 대탄 필요하신 분 없어요, 더?
네, 없어요. 어, 배율도 없네.
오케이. 어.
오 탄 필요하신 분?
저요, 저, 저, 저.
저요, 저.
몇?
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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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.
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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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.
배율, 배율 남으신 분.
오 번, 오 번, 오 번, 어, 저 팔 배 남긴, 한, 있긴 한데.
따라 주세요.
보급 가자!
그럼 주세요. 주세요. 팔 배 주세요, 조금 더.
이백구십 방향 보급이에요. 차 타요. 차 타요, 차 타, 차 타. 빨랑 타. 저기 떨어지는 거 보이죠?
아, 오케이, 확인. 어디, 어디 방향?
가자! 폭주족 가자!
자연스러워.
아, 우후! 와우. <laughs>
이 와중에 여덟 명 생존, 어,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
다 불어. <laughs> 다 불어요.
아.
사람 있어요? 사람 있어.
핑계 줘.
쏜다?
핑계 줘.
방탄차다.
고라니 가자!
나이스.
뭐예요?
없는데요? 먹고 가, 이거 팔 배 있어, 팔 배.
얘네 뭔가요?
삼백십, 삼백십 집, 삼백십 집에 한 놈 있어요. 저 언덕 위에 집 보이시죠? 저기 한 놈 있어요.
나도 flare gun 있다. 네, 탄을 썼어요.
이거 차 터지겠다, 이거.
우리 자기장 안으로 들어갈까요, 일단? 칠 번인 쪽으로.
여기 원래요?
이절, 제 앞에 한 놈 있어요.
몇 번?
한 더 있다. 이백육십.
일 번님 말하시는 건가?
아, 일 번, 네, 맞아요. 일 번님 같아요.
뭐 붙어야 되나, 일 번이?
육 번님, 육 번님.
어, 사, 사 번님?
운전, 운전. 육
일 번님이 빠지시는 게 없을 것 같은데.
아, 저기 집에 쏜다. 언덕, 언덕 위 뒤에 쏴요.
번님. 육
삼백이십 집에 쏴요.
번님 뭐예요? 안 가고.
잠깐만, 잠깐만.
일 번님 도와드려야 돼요?
어, 잘 모르겠어요.
삼 번 쪽 총소리, 삼 번 칠 번. 쟤네 와야 돼요,
자기장 인해야 돼요. 아, 저기 버기 있어요.
저, 저, 저 차 있어요. 저 차 있어요.
쟤네 달린다. 삼 번님 달려야 돼.
달린다, 달린다, 달린다. 앞에, 앞 달린다.
삼백십 달려요, 달려요. 삼 번 방향.
육 번님 운전대 줘봐요, 운전대.
어, 잠깐만. 여기 붙어봐요, 붙어봐요. 많이 뛰는 것 같은데.
뛰어요, 뛰어요. 오른쪽으로 돌고 있어요. 한 번 자기장 바뀌시고.
네.
백팔십오에 제 달리는 애.
와!
잡았어요. 잡았어요. 사진, 사진기로 잡았어요.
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.
우리 빼고 다섯 명, 다섯 명.
일 번님 거기 뛰어오실 때 차 두 대 있는데.
와,
같이 타야겠다. 여기 차, 이거 누구 다시야 놔두고 가셨는데?
와,
하나?
아, 하나 추가해, 추가해, 추가해.
쭉 들어갈게요.
네.
와, 저희 좀 못할 거.
자기장 능선 먹을게요.
근데 백팔십오 자기장 바깥에 한놈 뛰어다니는 게 있거든요. 오케이.
일단 드링크나 드링크 나무지 않고 이제 없거든.
어, 기다려요. 제가 그러면 이따 드릴게요. 이따 드릴게요. 이따, 이따.
네네네.
육 번이 타세요.
와, 이 와중에 진짜 다 사는 거 개놀랍네.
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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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림 나올 것 같은데. 한 명 남아요.
한 명 남으면 우리 다 같이 앉아서 일렬로 그거, 그 트위치 하면서
대기, 대기자.
스나이퍼, 스나이퍼 없어?
아, 뭐 하시는 거예요?
드링크 없으신데, 드링크. 번호, 번호, 번호.
응. 일 번, 일 번.
어, 또 오는데?
<laughs> 바퀴 터졌다, 일 번이. 아, 잘못했어요.
저 우리 팀이 쏜 거 아니죠?
우리 팀이 쐈어요.
아, 제 바퀴 우리 팀이 터뜨렸어요?
<laughs>
왜 아무도 말 안 해?
모르니까요.
어, 저 위, 저 위에.
어디, 어디, 방향. 몇 번 방향?
저기, 백이십오, 백이십오, 백이십오.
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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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밑에도 있어요. 백팔십오.
아, 확인.
찍을게요. 이쪽.
동영사진 가수.
밑에, 밑에 유에이지 사운드.
어, 밑에 사운드 맞다.
하면 달려요. 백삼십 방향.
달려라.
하면 달린다.
유에이치 탔다.
저 위에 있는 애 지금 뛰어요. 돌고 있어, 쟤.
어, 이것은. 낙대. 이백십오 방에 사람 한 명 있어요. 카우팔 계속 쏘네. 삼투.
유에이지 칠 번 앞. 칠 번 앞에 두 명.
어, 갈게요. 이거,
확인, 확인.
밑에, 밑에. 백팔십오 하나 있어요.
한 대 백팔십오.
돈다, 돈다, 다시, 다시, 그 레트로 돈다, 이 방향. 개피, 개피. 오 번 쪽으로 간다.
오 번 쪽, 오 번 쪽 닦아요, 닦아요. 개, 개피.
두 번?
네.
위에서 싸요, 위에서. 능선. 육십, 칠십 방향에서 싸요. 한 마리, 두 마리.
여기, 여기, 확인, 확인.
아, 위에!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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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확인, 확인. 이십 방향, 칠 방향, 칠 번째 이십 방향 바꿔요.
아, 렉, 아. 나이스. 엠피 잡았어요?
아, 이거 십자로 칠 대 삼밖에 안 돼.
푸시, 푸시.
기절.
이거 봐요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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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<clears throat> 라스트 하나, 라스트 하나.
라스트 하나다.
라스트 하나!
후라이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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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라이팬.
저희 이십 방향. 후라이팬, 후라이팬, 후라이팬.
프라이팬,
후라이팬, 후라이팬 들어, 후라이팬!
프라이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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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라이팬.
후라이팬!
후라이팬.
연막 던지고 후라이팬.
녹화합니다, 이거.
아, 여기 마지막이에요?
어디에요?
여기 죽은 것 같은데요?
네, 제 방향 이십오, 제 방에서 이십오 하는데.
연막탱.
이 번님, 이 번님.
이 같은데?
후라이팬 다 들어요, 후라이팬.
총 쏘지 마요, 총 쏘지 마요.
프라이팬 들어, 프라이팬.
저, 저, 참 맞을 텐데.
프라이팬 들어요, 이번님.
안 돼! 기절, 기절!
같이 가, 같이, 같이, 같이.
프라이팬 들어요, 그냥.
여기, 여기, 저 있는데, 삼 번, 삼 번. 얘, 후라이팬으로 죽이려고 한다, 미친.
가자, 가자, 가자.
<clears throat>
가자!
개미친.
가자! 가자!
아, 순간 렉 걸렸어.
한 대 맞았어, 프라이팬으로.
<laughs> 졸, 졸라, 미친 것 같네.
안 보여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아, 쟤 후라이팬 들고 도망.
눈치. 숟가락 살인마도 아니고.
아, 씨. 아, 와, 띠발.
쟤도, 쟤도 후라이팬 들었는데? 알아챘나 본데, 눈치?
아예, 분위기 안 해. 분위기를 안 해.
<laughs>
게임을 안 해.
아, 맨주먹, 맨주먹, 맨주먹.
아, 이거 영상 제보해야겠다, 이거.
제 남캔데 치마 끼고 있어요.
영상 제보해야겠다.
아.
아, 형.
이거 제보해야겠다.
내 게임 끌, 게임 끌면,
이거 부스트 빨고 갑니다. 부스트 빨, 빨고 갑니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해.
이거 열나, <laughs> 열나 웃긴.
<laughs>
아, 이거, 이거 음성, 음성, 음성 켜볼까요? 음성 마이크?
열나 웃기네.
어, 총 꺼냈다, 총 꺼냈다.
어어어. <clears throat> 안 돼, 안 돼.
너무 그만해요, 너무 그만해.
와, 후!
아, 수고해요.
졸라 웃겨.
아지지.
수고하셨습니다. 와.